자, 우리 배우분들 이번 주연 배우로서의 책임감 좀 많이 느껴졌을 텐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이 작품을 통해서 기대하는 바들이 있을 것 같아요. 부담감도 있겠지만 원정 씨부터
물론 부담됐죠. <laughs> 근데 감독님을 믿었고 그다음에 누구보다 저희 하이라키즈를 믿었던 것 같아요. 애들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냥 그 믿음 하나로 또 저는 제 자신감이 되게 높아서 저 믿고 그냥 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함께했다. 좋습니다. 잘 될 거고 거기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즐겁게 촬영을 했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반응은 어떨 것 같습니까? 본인 캐릭터에 대한.
저의 캐릭터에 대한 반응은 사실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좀 약간 걱정 반, 설렘 반.
걱정 반, 설렘 반. 채민 씨는 어때요?
어떤 부분?
이번에 굉장한 책임감을 가지고 연기에 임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네. 정말 아무래도 첫 이제 주연을 이제 하다 보니까 정말 책임감도 막중했고 또 부담감도 정말 이제 배로 커졌어가지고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첫 날부터, 아니 그 전부터 테스트 촬영 때부터 되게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그것이 이제 하루하루 지나면서 극복됐던 이유는 여기 같이 계신 감독님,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 너무 좋으신 분들이었고 되게 따뜻하고 온화하신 분들이었어가지고 그런 긴장을 어루만져 주시고 또 이제 많이 다독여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같이 잘 조화가 돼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부담감보다는 되려.
나중에는 이제 즐거움으로 끝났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정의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다양한 필모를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좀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요.
네. 선배님들과 작품을 하는 게 좀 주로 했었다면 또래들과 하는 이렇게 좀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작품은 처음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 해내고 싶은 욕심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욕심을 조금 내려놓고 친구들한테도 많이 배우면서 하고요. 감독님께서 그 부담감을 조금 덜어주려고 옆에서 많이 노력해 주셨고 무엇보다 그 부담감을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힘껏 최선을 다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즐기면서 찍었고 최선을 다해서 찍었기 때문에 <laughs> 그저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는 게 노력이죠. 있는 힘껏 최선을 다했다는 얘기가 마음에 확 오네요. 재원 씨, 이게 하이라키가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 시청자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부담감 없었나요?
사실 Netflix처럼 이렇게 글로벌 OTT, 큰 OTT에서 이렇게 주연 배우로 뭔가 자리를 잡고 어떤 스토리를 신인, 정의 배우 같은 경우는 경력이 오래되긴 했지만 이렇게 또래들 배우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한 스토리를 다 끌고 가는 것 자체가 부담감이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기분 좋은 부담감이었죠. 그리고 그걸 어쨌거나 해내야 되는 게 배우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잘 표현하기 위해 정말 현장에서 5명이 의기투합해서 정말 의견도 많이 나눴고, 또래다 보니까 메리트가 또 이렇게 말하는데 정말 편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이 씬에 대해서 생각을 나누는 거 자체가 너무나도 편했고, 감독님도 너무나도 이렇게 MZ 배우들을 잘 이렇게 리드해 주셨고 잘 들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너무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그런 노력들을 통해 그런 좋은 부담감을 이렇게 잘 이겨내고, 그리고 어쨌거나 저희가 촬영을 다 했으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판단을 해주시겠죠. 근데 저희 노력이 결코 배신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어떤 반응이길 바랍니까?
하이라키, 하이잖아요.
네.
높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순위를 높게 갔으면 좋겠다. 혜원 씨, 어땠나요?
저도 부담감이 없었다고 했으면 거짓말이고, 예전에는 조금 나무만 보는 경향이 있었고 뭔가 조금 내 캐릭터 이런 부분에 몰두를 했다면, 하이라키에서는 특히나 더 전체를 보려고 하고 뭔가 숲을 보려고 정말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좀 조화와 흐름 이런 거를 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또래끼리도 많이 조화로우려고 서로 같이 노력을 하면서 많이 그런 부분에서 부담감이 덜어졌던 것 같아요. 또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감이 있었지만 재원이 말대로 정말 기분 좋은 부담감이었고, 정말 매 순간 후회 없는 선택을 하려고 저희 모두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정말 다들 저도 그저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어필을 시작하셨는데요. 사실 이 역할 자체가 사랑스럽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빌런 아닌 빌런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걱정되는 부분은 없나요?
네. 사실 지금 제가 하이라키 이전에도 조금 이런 다 조금 다른 결의 악역이긴 하지만 조금 센 캐릭터들을 많이 맡아왔었어요.
넷플릭스에서도 만났죠.
네.
안나라 수마나라.
맞아요.
예.
안나라 수마나라에서도 <laughs> 조금 세고 조금 어떻게 보면 악역이라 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았었는데, 사실 그래서 이제는 뭔가 미움을 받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나 <laughs> 부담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미움도 사실 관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없고, 조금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맡았던 이런 역할들을 보면 뭔가 미운 행동과 그런 걸 하지만 한켠에는 조금 애틋함과 안쓰러움이 있는 친구들이었기 때문에 헤라가 이번에는 그 끝에 좀 정점으로 안쓰러움과 조금 악역스러운 모습 두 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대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지만 사랑스러운 친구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연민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네.